안녕하십니까. 오늘 십일월 팔일입니다. 드디어 제가 오늘 유튜브 도마 육십 개 행사한다 했죠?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유튜브 구독자에서 드디어 육십 개 오늘 오픈합니다. 오픈합니다. 그 대신 대추나무도 세 개도 같이 오늘 오픈합니다. 근데 오늘 부빙가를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부빙가 그렇게 많이 나무 올려 보냈지만은 도마가 요밖에 안 나왔습니다. 도마 다 해서 여봐, 요게 육십일, 사십육 개, 오십구 개 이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다 해봤자 한 이백 몇 개 나왔습니다. 도마 오늘 육십 개 추첨해서 보여드릴 거고, 역시나 또 도마 또 한 열 분을 추첨 또 하겠습니다. 좋은 글과 좋은 댓글을 달으시면 저 유튜브 저 구독자는, 구독자분은 한 분 한 분 다 쓸 수 있게 제가 부빙가는 판매를 하지 않겠습니다. 다 유튜브 구독자에서 요 이백 몇 개죠? 이백 몇 개면 오늘 육십 개 나가면 그래도 아직 한 백오십 개 이상 남아있죠? 구독자 한 분 한 분에서 지금부터 좋은 글과 좋은 댓글을 해주시, 해주지만은 항상 우드슬랩에선 뭐가 제일 좋다, 어디에 좋다, 뭐 남 이런 거에 대해서 써주십시오. 저 자랑은 그만해 주시고, 이거는 드라마 방송, 방송 협찬 들어갑니다. 방송 지금 촬영하는데 내일 설치 들어갑니다. 진스크 여인한 프로그램에 우리가 이거 협찬 들어갑니다. 이거 클라라 월렛입니다. 하나, 둘, 세 개. 이거는 부산에서 우리가 한 칠십 좀 넘으신 어르신들 오셨어요. 부산에서 계약했는데 꼭 나무나 보고 싶다고. 그래서 지금 한 분이 주문 제작했습니다. 주문 제작했는데 내가 세 개를 만듭니다. 왜? 칠십 대 좀 어르신들 오셔서 꼭 내가 인생의 마지막을 좋은 걸 가고 싶다. 세 개, 한 개 주문했는데 내가 세 개 만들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세 개 중에 한 개 들라 했고, 또 천사백짜리 부빙가, 천사백짜리 부빙가, 우리가 오늘 십일월 팔일입니다. 오늘 포항 원법사, 원법사, 원법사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원법사에서 천사백짜리 부빙가 한 개 주문했는데 역시나 세 개 만들었습니다. 세 개 중에서 제일 좋은 거 골라 보냈습니다. 그래 두 개 남았습니다. 왜냐면 저희 회사는 원자재사이기 때문에 한 개 한 개라도 꼼꼼하게 잘 챙겨 보냅니다. 사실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비싼 부빙가였죠. 요번 기회에 대양목재 부빙가를 사서 집에 좋은 나무를 갖고 쓰십시오. 항상 가방만 좋은 거 밀고 다니지 마시고, 내가 제일 좋은 나무, 제일 좋은 나무, 제일 좋은 가방, 제일 좋은 가방만큼 내가 밀고 다닐 만큼 우리 집에서 좋은 나무 쓰신다고 보시고, 요번 기회에 부빙가를 보십시오. 제가 지금 부빙가 행사 많이 합니다. 지금 부빙가 상당히 많이 만들어놨습니다. 네, 부빙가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번 주 금요일까지 부빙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지금 이거 보십시오. 부빙가 이천이, 여덟, 열세 개, 천구백이 하나, 천팔백이 하나입니다. 하지만은 지금 이번 주 안에 부빙가 이런 게 두 다발 더 들어옵니다. 지금 사실 부빙가 상당히 이번 주에 많이 왔습니다. 지금 사다시피 아다 저는 원자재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많습니다. 각 지금 어제는 일요일인데 지방, 지방, 전국 지방에서 많이 왔습니다. 왜? 우는 쓸려고 한번 사면 평생을 씁니다. 평생 쓰기 때문에 대를 이어서, 대를 이어서 쭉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백만 원부터 지금 한 삼백만 원까지 하면 좋은 거 삽니다. 좋은 저렴하게 삽니다. 부빙가는 이 가격에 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원자재 회사이기 때문에 요번 기회에 좋은 게 오셔갖고 언제든지 오셔갖고 직접 보고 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거 지금 부빙가 자연건조, 지금 부빙가 자연건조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추첨하러 갈게요. 오늘은 우리 우리 회사 이제 제가 또 우리 회사 직원을 뽑습니다. 오늘 우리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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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고등학생입니다. 우리 회사 실습 나온 실습 나왔는데 제가 정직하죠. 실습 직원인데 저한테 너무 잘해서 아침에 들어오면 아침에 회사 오면 항상 기분이 좋습니다. 매일 가면 걱정 걱정인데 요새 우리 학생들로부터는 내가 좀 기분이 많이 좋아갖고 많이 웃어. 항상 고맙고 오늘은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오늘 촬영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프로당 한 분씩만 하고 나머지는 우리 직원들 뽑아서 해드리겠습니다. 이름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대양목재 대표 김진호입니다.
이진아입니다.
실습생 남재입니다.
남재, 아, 좀 똑똑하죠? 아, 지금부터 부빙가 할인, 부빙가 할인한 데서 우리가 도마를 삼십 개 내놨습니다. 삼십 개 내놨는데 한 분을 뽑겠습니다. 한 분을 뽑아서 제가 일단 한 분을 뽑고 그러면 나머지는 우리, 우리 학생들이 잘 뽑아줄 수 있죠?
네.
네.
잘 뽑아줄 수 있죠?
네.
오케이. 그러면 제가 아, 닉네임, 저는 아다시피 영어를 잘 모릅니다. 영어 어떻게 되죠? 닉네임가?
Naya David요.
Naya David.
아, 나이대님, 한번 여기 한번 읽어주세요.
대양목재 사장님, 항상 좋은 제품에 대한 자신감, 좋은 품질과 가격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빙가로 삼행시 지어봅니다. 부, 부빙가는 세계에서 제일 비싼 목재. 빙, 빙 둘러보니 대양목재에 좋은 부빙가가 너무 많이 있네요. 가, 가장 우수한 품질과 신뢰를 받는 대양목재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은 부빙가는 상당히 비싼 나무입니다. 내가 항상 요즘에 부빙가 행사를 한다지만은 요번 기회에 저희 회사는 원자재 회사이기 때문에 부빙가를 좋은 걸로 한 개 쓰시면 됩니다. 좋은 거 쓰시면 되는데 사실은 부빙가는 상당히 비싼 나무입니다. 상당히 비싼 나무고 사실 저렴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대양목재 있기 때문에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리에서 제가 행사를 지금 삼십 퍼센트 하고 있습니다. 요번 기회에 오셔갖고 삼십 퍼센트 좋은 가격에 가지고 이 부빙가를 사면 대를 이어서 대를 이어서 쭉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가공만 하면 사용, 재가공한다고 많이 삐져낸다? 절대 아닙니다. 실만 살짝 삐져내고 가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사면 재가공을 삼십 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나무가 강도가 무지 강합니다. 이게 바로 부빙가입니다. 부빙가인데 이게 나무 껍질에서 그 나무 둘레에서 이 나무 만들었습니다. 이거 뒤쪽에는 나무 하얗습니다. 이거는 밝았습니다. 이거를 제가 오늘 유튜브 찍었기 때문에 꼭 엄마한테 선물을 좀 선물 주는 거야.
네.
이거 무지하게 비싼 도마이기 때문에 꼭 엄마 갖다 줘야 돼.
네.
아, 이거 엄마 거.
네, 감사합니다.
또 이건 아직까지 이거는 역시나 부빙가 나무다 보니까 이건 또 뒤에 밝았죠? 이건 붉죠? 이 도마 한 개 살래도 한 이삼십만 원 못 삽니다. 또 파, 파는 데도 없고 나무가 원가 고가 나무라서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이기 때문에 쓸 수 있습니다. 요거는 선물.
네, 감사합니다.
꼭 엄마 갖다 주고 엄마한테 해야 돼.
네.
응, 오케이. 또 두 번째입니다. 굿모닝 대한민국 촬영했죠? 그때 제가 대추나무 세 분 낸다 했습니다. 대추나무 세 분을 제가 지금 뽑았습니다. 뽑았기 때문에 세 분은 최승현 씨하고 강태훈 씨하고 염성주 씨하고 세 분입니다. 그러면 강태훈 씨, 강태훈 씨 축하합니다. 지금 대추나무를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고, 만들고 있기 때문에 다음 유튜브 찍을 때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분은. 그렇지만은 제가 나쁜 거 붙이지 않습니다. 강태훈 씨 축하하시고요. 사실 대추나무도 제가 상당히 많이 많습니다. 강, 강태훈 씨 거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우리 학생이 한번 읽어드릴까?
네. 힘찬 목소리에 항상 힘을 얻습니다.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고, 보기만 해도 기운이 나고, 보기만 해도 웃음 짓게 해주시는 사장님, 항상 건승하세요.
감사합니다. 대구분 구독자 열 분을 제가 드린다 했죠? 열 분을 지금 뽑아놨습니다. 역시나 한 분, 한 분만 해주겠습니다. 왜냐면 아주 추첨할 분이 많아서. 이거는 우리 학생이 해주세요. 사실 간단하게 짧게 썼습니다.
뱀맨님께서 널리 널리 알려져서 전세계로 퍼지는 대양목재가 되길 바랍니다. 라고 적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부빙가 도마 열 분을 주고 준다 했습니다. 열 분을 주는데 한 분을 또 역시나 추첨하겠습니다. 닌자가 너부리입니다. 너부리님 축하합니다. 우리 학생이 이거는 글씨 길게 썼습니다. 길게 썼기 때문에 우리 학생이 한번 읽어주세요.
네.
오, 너무 길다.
테이블이나 식탁은 대형마트에서나 고르고 사는 줄 알았던 저는 와이프가 하도 졸려, 졸라서 대양목재 전시장에 사실 반쯤 짜증 섞인 바, 마음으로 방문했습니다. 저는 사실 성격이 내성적인 편이라 상인분들께서는 맡기는 게 부담스럽다 보니 동네 시장 가는 것도 내키지 않아, 않아 합니다. 그래서 가구 매장 같은 곳, 가구 매장 같은 곳 방문하면 직원분이 따라다니면서 설명하면 저도 가식적으로 웃으면서 좋다고 칭찬해야 하는 시츄에이션 자체가 싫어서 가기 싫었는데 어쩔 수 없이 끌려간 대양목재 전시장은 분위기가 좀 다르더군요. 먼저 엄청난 양의 테이블이나 원목 이런 거 구경하는 재미도 있지만 부담스러운 구매 권유나 밀착 안내 같은 행위가 없어서 진짜 마음 편하게 볼 수 있었어요. 와이프가 쇼핑 같은 거 하면 시간 엄청 오래 걸리는 편이라 혹시 눈치 보이지 않을까 걱정도 되었는데 그런 것도 없더라고요. 덕분에 저도 핸드폰 하다가 심심하면 구경하고 그래도 아무 상관없었어요. 그냥 완전 이케아 같은 곳 구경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분명 여기 계산, 계신 분들 중에도 저 같은 성격 있으실 텐데 믿고 한번 가보세요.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그렇다고 뭐 무관심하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사장님도 제 영상이랑 티비 나온 거랑 성격 똑같으심. 직원분들도 사장님 닮아서 그런지 엄청 자세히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작년에 소파 사러 갔던 가구 매장은 다시 가고 싶지 않은데 여기는 저 같은 소심한 사람도 몇 번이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후기 남겨요. 방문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은 저는 대양목재 대표는 옛날, 때때로 옛날에는 거짓말도 하고 살았습니다. 한 번, 저는 사업을 한번 실패했댔습니다. 실패하기 전에 거짓말도 하고 사실을 이렇게 살았는데, 실, 돈, 그때 돈 무지하게 많이 벌었습니다. 근데 실제 돈이 많아도 내가 없으니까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내가 다시 제 인생을 살았습니다. 저는 사람은 무조건 진실하게 산다. 저는 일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거짓말도 안 하려고 노력 많이 합니다. 살다 뗄 때 거짓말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거짓말 하지 않으려고 노력 무지합니다. 그리고 사업도 역시나 한 번을 할 거다. 올해를 이어서 우리 아들도 있습니다. 대리 쭉 이어가는데 대양목재 대표는 거짓말 해가면서 사업을 할 생각은 없습니다. 꼭 요번엔 그걸 참 좋은 걸 쓰셨습니다.
그리고 직접 우드 slab은 직접 보고 와서 딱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거 사셔야 되지 그냥 추첨한다고 좋은 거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 참 좋은 걸 써주십니다. 왜냐면 요번 글 읽어, 글 봤는데 우리 학생이 글을 읽어줬지만은 되게 참 좋은 글 써주셔서 내가 대양목재 대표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번에 제가 속리산에서 보은, 속리산 보은 대추나무 열 분을 내가 대추나무 대추를 열 개 준다 했죠? 사실은 좀 많이 길었습니다. 오늘 역시나 대추는 열 분을 해서 내가 추첨합니다. 근데 제가 사실은 대추가 전문가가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분이 갖고 와서 내가 너무 맛있어서 열 분을 뽑아준다 했기 때문에 뽑기는 뽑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대추가 없어서 못 버릴 정도 되면 제가 도마 부빙가를 보내줄 수 있습니다. 왜? 내 거 같으면 내가 백 퍼센트 장담하는데 못했을 때 그러면 도마라도 보내주기 때문에 그래 이해해 주세요. 그라 아, 지금은 돈 대추 열 분입니다. 이금순 씨, 이금순 씨 축하합니다. 와, 우리는 학생이 또
기운이 없어 쭉 늘어, 늘어져 있는 토요일 아침, 대양목재 김진원 사장님 활기찬 목소리에 벌떡하고 일어나 움직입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구독자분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좋은 얘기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아, 또 얘기지만 대추 열 분입니다. 없으면 내가 도마를 보내드립니다. 마지막 부빙가 원목이 들어왔다고 제가 유튜브 한번 촬영했죠. 불과 채 얼마 전에요. 그분도 역시나 부빙가를 도마 열 개를 추첨한 내놨습니다. 역시나 열 분 뽑아놨습니다. 열 분 뽑아놨는데, 아, 지금 썬썬 닉네임 하신 분에서 학생이 네. 아주 이쁘게 네. 큰 목소리로, 활기찬 목소리로 한번 부탁할게요.
네. 썬썬님, 부빙가 원목이 세계에서 제일 비싸고 수입도 어렵다고 들었어요. 이렇게 귀한 부빙가를 저렴하게 판매하시고 이벤트로 구독자분들에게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매 영상을 볼 때마다 나무에 대한 사랑과 진심 열정이 느껴집니다. 사장님의 열정 넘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도 열정 넘치는 사장님을 본받고 싶어지더라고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썬썬님 감사합니다. 아, 이래서 네 개 방 유튜브 찍어놓은 거를 우리가 제가 한 분 한 분 해서 해드렸습니다. 역시나 썬썬님 같이 이번 부빙가가 사실은 전 세계에서 제일 비싼 부빙가입니다. 같은 부빙가지 이천짜리에도 무늬 좋고 깔끔하면 천만 원 이상 갑니다. 천만 원, 천오백, 이천만 원씩 갑니다. 그러지만 저희 회사는 원자재 회사입니다. 원자재 회사 보인 부빙가가 이천짜리를 백 개 만들면 한 열 개 정도는 좋은 게 나옵니다. 열 개 이하는 나무가 좀 갈라지고 갈라지고 또 에폭시 작업이 많습니다. 그러지만은 에폭시 작업했다고 절대 나쁜 나무가 아닙니다.
제가 에폭시여서 이쁘게 잘 만들어서 백만 원에서부터 삼백만 원대까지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한 분 한 분에서 부빙가를 꼼꼼하게 해서 잘 만들어서 유튜브 구독자에서 잘 내놓겠습니다. 제가 지금 부빙가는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저는 돈 없어도 나무는 많습니다. 상당히 나무는 많습니다. 농담 아니고 진심 농담 많습니다. 그래서 부빙가를 오늘 유튜브 또 찍었죠? 도마 열 분 더 내놓겠습니다. 열 분 더 내놓기 전에 요번에 좋은 글과 좋은 댓글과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전마 자랑해주지 말고 앞으로 나무를 좀 많이 써주시고, 우리 학생들도 좀 사실 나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대표하고 많이 나지만은 또 이렇게 이렇게 우리 직원들이 나를 많이 도와주셔갖고 고맙고 고마워요. 고마워. 음, 감사합니다.
희망찬 기업, 행복한 기업, 목재 명가 대양목재.
저렴하게 사실 분은 언제든지 오세요.